부끄러워하는 반응.
진호 오빠 한번 해줘. 단즈.
알겠어. 그럼 나 세월을 좀 거슬러서 칠 년 전으로 갈게. 진호 오빵, 저 꽃장이에요.
우리 나이에 이제 그런 거 하지 말자.
<laughs> 오빠 낙수 고마워요. <laughs>
우리 이제 곧 서른이야.
살아있는 아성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
얼굴인데?
소나님!
어, 단즈야.
안녕하세요.
소나님!
어.
제 친구, 제 친구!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제
아, 보던 예쁜 얼굴인데? 안녕하세요.
헐, 팬이에요, 소나님.
<laughs>
안녕하세요. 거짓말. 이 몰골을 보고도 팬이 맞아요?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laughs> 와.
제가 단즈만 아니었으면 유토피아 이기 지원했을 텐데. 네.
근데 결이야, 단즈가 누구야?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는 아 단즈 친구 제 친구 진호예요.
아, 안녕하세요 소나님. 저 단즈님 왼팔입니다.
트위치에서.
아, 안녕하세요. 아, 누구야?
진작 인사드리려고 했는데 많은 분 둘러싸이셔가지고 대화하고 계신 모습 보고 이제 말씀을 못 드려서 정수리를
맞아. 멀리서만 지켜봤어요.
아이, 별, 저도 머리를 좋아합니다.
보입니다.
아니, 근데 그, 어디 집터는 정했어요, 다들?
좋아. 저 저는 이미 단즈랑
아, 저 여기 와서 점프맵밖에 안 하고 있었어요. 소나님 덕분에 이제 서버에서 잘 구경하고 놀고 있습니다.
예.
점프맵 이따가 한 번 더 돌려고요.
아, 무슨 소리야. 아이, 솔직히 뭐, 결이랑 진우 같은 친구들 놀러 온다? 막말로 그 버선발로 환영하지. 맨발로 나가가지고 어서와 닭강정 사줄게 이러고지 환영하지.
어 근데 단즈가 제가 처음에 초대해달라고 하니까
아, 맞아, 나 저거 이거.
응.
그때는 안 된다고 막.
헉, 진짜?
아니요, 아닌데요?
아니, 아니, 잠깐만. 나는 단지한테 결이를 데려온다는 소리조차 듣지를 못했어.
어 분명히 소나님한테 말했다고.
아이, 그거네. 사랑 독차지하려고.
제가 이제 진우 데려온다 하니까 어? 그럼 원래? 이러던데요.
발사대.
<laughs> 저 그냥 김진우 그냥 직원다리 이용당했어요.
<laughs> 저희 굴러가요. 저는 여기서 딱 말씀드릴게요.
응, 안 돼. 너 못 나가.
아, 왜? <laughs> 자, 딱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진우 씨의 저녁 메뉴가 정해졌고, 결이 씨 이제 도전도 끝났고, 완공식도 다 봤으니 오늘 마크는 여기까지.
와, 지금 마인크래프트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그냥 이렇게 유기하고 가는겨 그러면?
유기, 니은, 니은. 내일 다시 하자.
할 거 없었으니까 그냥 방종이나 해야겠다 그럼 난.
어, 그렇게 말하면, 어, 아, 그렇게 말하면.
단즈님, 단즈. 아유, 단즈 큰일 났다. 단즈 큰일 났다. 단즈 큰일 났다.
결이님, 결이님 잠시만요. 아, 어디 가시는 거예요?
왜요? 단즈님 책임지세요.
아니, 근데 간단하게 하는 거 아니었냐고요.
네. 근데 찍먹이라 했는데 저 미친놈이 어디까지 가면서 가잖아요.
<laughs> 간단하게 먹는 거 아니었어요?
모르겠어요. 저도 마크하고 다른 거 할 줄 알았더니 합방하고 또 마크를 또 하러 오네. 또라이인가 진짜.
아니, 저는 여덟 시 전까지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면 방제 하나 걸죠? 트위치 대황 진우 퐁퐁 서버에 오다.
스위치 대왕 진우. 음, 퐁퐁 서버에 재밌는 거 보여주겠지?
큰 거 온다. 이렇게 적으시라고요.
바꿨어요.
트위치 품격 보여주겠지?
어때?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왜 내가 웃겨야 돼?
웃기라고 한 적 없는데?
네가 재밌는 거 해.
네가 재밌는 거 해.
네가 재밌게 해줘.
자, 그럼 제가 서커스에서 많이 하는 거 해드릴게요.
우리가 즐길게.
자, 갑니다. 띵띵 띠리리리 띵띵 띠리리리 띵띵 띠리리링 띵띵 띠리리리 띵띵 띠리리리.
진짜 개꿀잼 개꿀잼.
어, 좀 재밌는데?
그러니까 좀 웃긴데? 생각보다 웃겼는데? 정단지 폼 묻혔다.
아, 진작 이렇게 방송하지.
단추 하면 난 마크 꺼라.
<laughs> 저희 굴러가요. 진아, 그러면은 이제 혹시 그 뒤에 탔으니까 우리만의 주크박스가 돼줄 생각 있니?
어, 여기 막혔다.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이디 요요
야, 어 여기 뭐? 띠 다음 거.
어?
잠깐만요. 카세트가 고장난 것 같거든요?
요레요 요를레이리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노래. 다음 노래 틀라고. 야, 다음 노래. 다음 노래 나오라고. 아, 이 밤에 어울리는 잔잔한 노래를 부탁드릴게요.
이 밤에 어울리는 잔잔한 노래요?
예.
마크 밤바다 아,
이야, 단즈를 위한 세레나데.
<laughs> 사정이 있는데요.
아,
야, 노래 꺼. 다 왔어. 노래 꺼. <laughs> 노래 꺼. 노래 꺼라고. <laughs> 여기 앉으세요, 다들. 오순도순 캠프파이어예요, 캠프파이어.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앞이 안 보여요?
<laughs>
<laughs> 저희 굴러가요.
자, 우리 단즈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그대만을 기다리리.
단즈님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단즈님이 요즘 걱정거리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어떤 걱정거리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많을 때 말을 잘 못하겠어요. 너무 부담감이 크거든요.
<gasps> 아.
그래서 그럴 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사람들이 많을 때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한테 말을 못하는 거 아닐까요?
어, 너무 어떻게 제 마음을 그렇게 알아주시는 거죠? 여기 정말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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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당?
<laughs>
명, 명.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떡해요?
따라다니는 비제이들을 쳐냈던 단즈님의 모습처럼 언젠가 한번 대기업 비제이분을 아까 그 사람들 대하듯이 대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허, 허동. 네, 알겠습니다.
음.
야, 나 자랑한다.
예?
<laughs>
<laughs>
어.
예시를 들면 혹시 이런 건가요? 아, 네네.
아주 잘했어요. 어, 한 분이 또 오셨네요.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건날개다.
오, 나 이거 펭귄으로 한번 날고 올래.
어, 갔다.
잘 가.
어, 한 바퀴 크게 돌고 와, 크게 돌고.
어, 어, 잘, 잘, 크게 돌고 와.
너무, 너무 사소하다. 너무 사소하다.
그 마을 하나 구경하고 와.
어.
어, 저 새끼 드디어 갔네.
어, 왔어, 왔어.
아니, 뭐, 마을을 한번 구경하고 와.
어, 어. 네네네.
금방 가.
여기가 사실상 내 마을과도 다를 바가 없지. 가봤자 아는 사람 없는데 이곳이 나의 마을이야.
<laughs>